저번에 카생에서 아주 큰 수확을 거두고 금이 환영을 했는데, 이번에는 하, 또 도중에 제가 스킬을 좀 잘못 찍어서 면제를 만들어야 되는 이런 마당에 정수를 좀 구할 겸 뭐 성체도 한번 도전을 해볼 겸 해서 바알이 살고 있는 세계사 성체로 이번 주말에 한번 파밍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갈라고 했는데 뭐 시작부터 뭐야, 카생이 지금 공포의 영역이에요? 어쩔 수 없지 뭐 그러면. <laughs> 야, 또 뭐야, 시작하자마자 와이어 플리스 뭔데 이거? 자, 여러분들 잠깐 추스리고 갈게요. 이게 지금 안되겠다. 와, 지금 너무 어지러워가지고. 어, 뭐야 이거? 야, 이 뭐야? 아마 이 스킬에 칠만 뭔데 이거? 자, 저항의 중감의 매창까지? 지금 사실 다른 목걸이 나오기 전까지 아주 쓸만하죠? 지금 비교해보면은 야, 완전 상위 호환이야 지금. 허, 이걸로 갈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이스 나이스. 그럼 이거 이제 빼도 되죠? 관통 벨트로도 갈아 끼고. 와, 이거 뭐야, 와플은 또 방어 몇일까? 사백이십삼 나쁘지 않은데 한번 cubing 한번 해볼까요? 갑자기 아이템이 쏟아져 나오네. 네, cubing을 한번 하고 갈게요. 와이어 플리스는 저희가 찾고 있던 거니까 방어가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사소켓 나오면 뭐 만들어야지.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laughs> 어, 뭐야 이거, 헤비 브레이서. 이게 또 유니크로 나왔네요 여러분들. 한번 볼까요? 자, 구울가죽 헤비 브레이서. 요거는 이제 저번에 바위 무덤 돌 때 거기는 이제 좀 언데드가 많다 보니까 그 뼈다귀가 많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나오면은 한번 오, 재밌게 써볼 수 있겠다 그렇게 생각했던 장갑 중에 하나거든요. 이제 옵션을 보시면 언데드에게 주는 피해가 이렇게 꽤 높게 붙어 있어요. 뭐 안수만큼은 아닌데 그 언데드 주는 피해 해가지고 상당히 높게 오릅니다. 뭐 마흡도 있고 이래서 지금은 안수가 있어가지고 굳이 착용을 안 할 텐데 뭐 제가 장갑이 낄 게 없었다면 여기서도 사용을 해봤겠죠. 자, 또 오랜만에 보네요. 자, 고급 맨캐쳐. 이거 에테면 대박이야. 아, 에테였으면, 아, 에테였으면 이거 순종 재료로 쓰는데. 아유, 꼭 이럴 때만 오소켓 뚫려 나오지. 아, 진짜 짜증나네. 아, 있어도 근데 못 만들어요 지금. 코룬 저번에 다 썼죠? 아, 코룬이 다시 또 모자르기 시작했어 지금. 그 제가 저번에 메추리 삼 소켓도 먹어서 또 투지를 다시 만들어보고 싶은 와중에 또 코룬이 필요한 곳이 너무 또 많이 늘어나지 않았나. 스펙업이요? 스펙업은 이제 어느 정도 꽤 했는데 활은 언제 바꿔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할 말이 없네. <laughs> 저도 빨리 바꾸고 싶네요. 좀 바꿔서 쏘는 것도 보여드리고 싶은데 일단 한번 노력을 해볼게요.
죽어, 씨. 아, 이거 또 나왔어. <laughs> 야, 씨. 아니, 아까 다른 활 쓰고 싶다니까 발리스타 나온 거 봐. 아, 진짜 어이가 없네. <laughs> 아, 그래도 좀 노려볼 만한 건 뭐냐면, 좀 보시면 제 발리스타가 증댐이 거의 최하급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거 증댐이 좀 잘 뜨면 spec up을 노려볼 수도 있다. 한번 까볼까요? 백오십사 이하로 나오겠어 설마? 자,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야, 잘 나왔다. 증댐 잘 나왔어. <laughs> 자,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와, 자, 증댐이 완전 떡상했고, 그 다음에 방어력도 일 올랐죠? 야, 잘 나왔네. 아주 거의 으뜸급으로 나왔어. 자, 뭐 다른 활은 못 쓰지만 그래 spec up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잘 가라. 아, 잘 썼다 여태까지. 하, 상급 발리 아주 좋죠. 가자. Let's go.
꺼져.
어, 나가 나가 나가. 자, 다시 가봅시다. 자, let's go.
꺼져.
아씨, 왜 이래. 아씨.
꺼져.
아, 아, 나가, 씨. 성체 파밍은 내가 봤을 때 모자신으로 했을 때 빼고는 다 너무 힘들어. 그냥 씨. 이게 모자신은 진짜 압도적으로 막 패다 보니까 모든 게 다 평등하잖아요 사실. 뭐 제가 돌긴 하지만. 오, 뭐야 이거. 십오 원래 리카까지 붙었어요. 오! 아니 근데 에러가 뭐냐면 공속이 붙어야지. 아유 씨. 이게 왜 여기 왜 여기 같이 있어 니들이? 어? 좀 이거 득템도 아니고 뭐야 씨. <laughs> 오, 쓰레셔 에텐가요? 오, 에테다. 오소켓 뚫려 나왔거나 아니면 뚫려 나오지 마라 제발. 오, 오, 한번 도전해볼 그 가치가 있는데 이거는. 야. 자, 여러분들 드디어 에테포람 하나 나왔어요. 아씨, 한번 해보자. 아, 내가 이렇게 오소켓을 원하게 될 줄 몰랐는데 진짜 오소켓 한번 가자 진짜로 한 번만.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제발 제발 제발. 아, 아, 괜찮아 괜찮아. 사소켓이면 그래도 괜찮아요. 막 뭐 백곱, 이소켓, 삼소켓 이거보다 낫지. 아니 원할 때는 안 나오고, 어? 꼭 이럴 때 나와요. 죽어! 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독이 왜 이렇게 아파? <laughs> 독장 오 퍼센트가 할 말은 아니네요. <laughs> 그래, 아트마가 언제 나올까? 진짜 아트마도 언제 나올지 궁금하긴 하. 근데 오늘 먹은 레어 목걸이가 나쁘지 않아요. 지금 상황에서 좀 목걸이의 부담은 좀 줄어들었고, 저는 인내를 좀 빨리 만들어보고 싶긴 하거든요. 하, 인내 써보고 싶다 진짜. 이게 롤은 먹어놓고도 못 쓰네. 합니다. 아, 물론 지금이 너무 행복하긴 하죠.
오, 뭐야, 유니크 목걸이 뭔데? 목걸이만 하나 딱 나왔어.
Hello, motherfucker.
설마 뭐 제가 원하는 뭐 아트마나 뭐 대군주, 하다못해 캐치아이가 나와줄까요? 그것도 공포의 영역에서 나왔으니까 한번 기대해볼만 하죠. 제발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우와, 여러분들 대군주 나왔어요. 와, 돌았다, 돌았어. 아니, 아트마가 아니어도 대군주면 개이득이야. 야, 나이스. 이거 득템이죠, 여러분. 근데 지금 상황에서 제가 이 목걸이를 빼버리면 마흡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좀 애매한데 얘는 일단 좀 보관을 해두자. 좀 좋은 옵션에 링이 나오면은 활용을 해보던지. 오! 나왔다! <laughs> 씨. 나왔어, 여러분들. 나왔어! 나왔어! 씨야, 이거 몇 시간이야 지금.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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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힘들었어 진짜. <laughs> 한번 초기화를 하고 진행을 해보도록 할까요, 여러분? 자, 갑니다. 아, 자, 면제 징표. 자, 스킬 포인트 한번 초기화 해볼게요. 자, 써봅시다. 아, 나이스. 자, 간판을 마스터해야겠죠? 그리고 제가 뭐 바알런을 했지만 요, 지금은 타워런을 좀 해볼게요. 코룬을 좀 얻고 싶어가지고. <laughs> 아, 그죠. 이제 오, 야, 씨, 뭐야. 야! <laughs> 여러분들 한 바퀴 돌자마자 코룬 나왔어요. 와, 대박이다. 야, 저번에는 처음 먹으려고 여섯 시간을 돌았는데 이게 장난해? 난 이거 믿기지가 않는데? 야, 좀 출발이 좋습니다, 일단. 우와! 씨. 야, 야, 오늘 왜 이래? 야, 이거, 야, 잠깐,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콜은 또 나왔어. 제가 만들고 싶어 했던 그랜드 메추리에다가. 자, 이백 증댐을 기원하면서 가봅시다. 아주 좋은 또 일요일 주말 아침입니다. 오, 뭐야 이거. 야, 시작과 동시에 이스트룬 출발이 좀 상큼한데 이러면. 자, 나이스합니다. 야, 이스트. 이스트 좋죠. 어우, 야, 이게 여기서 또 나오네. 한번 볼까요? 자, 안수. 오, 방어력이 무려 사나 올랐어. 야, 나이스하죠? 이것도 spec up이지. 역시 도감에 등록되니까 바로 나오는 꼬라지 보세요. <laughs> 삼 주 동안 안 나오다가 <laughs> 죽어!
아이씨. 아, 이 보스를 좀 더 빨리 잡고 싶거든요. 그거 여러분들 뭐야, 강타에 있는 그 <laughs> 이소켓짜리 그거 뭐지? 아, 까먹었어. 아, 강함, 강함 맞아, 강함. 이십오 강타가 있거든요. 요거 한번 만들어 봐야겠다. 엠티를 만들기 쉽네. 뭐 이소켓 무기 한번 나오면 만들어 볼게요. 그때 가서 하고 지금 잘 지내면 됐지 뭐. 오! 야! <laughs> 드디어 나왔다! <laughs> 야, 이게 나왔네. 오, 좋아, 좋아. 아, 드디어 보는구나 이거를. 와, 대박이야. 야, 여러분들 이게 나왔어요. 미쳤는데? 아, 근데 뭐 윈포는 아니지만 그래도 나름 이인자 활이라고 불렸던, 한번 까볼까요? 갑니다. 하나, 둘, 셋. 자, 쓰리뿔 크루세이더 보우. 와, 이제 요거는 뭐 발리랑 비교하면 사실 데미지가 좀 낮긴 한데 그래도 석궁에는 프레임 제한이 있어가지고 뭐 이그론은 뭐 칠 프레임까지 뽑힐 수 있으니까, 게다가 이제 뭐 투지랑 swap해서 쓰면 더 좋게 쓸 수도 있겠죠? 아, 지금 어차피 또 관통 벨트도 마련한 상황이기 때문에 뭐 이그론 충분히 쓸 수 있을 것 같네요. 한번 써보는 거지 뭐. 아, 이거 먹어보고 싶었는데 너무 너무 좋다 진짜. 이그론 정도는 봐주시면 안 됩니까? 오오오, 좋아 좋아. 난 좀 강력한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또 자본의 수가 되는데 오공은 개발 내내 수익이 없으니. 아, 그래서 그렇구나. 오, 에테다. 아, 어, 씨, 오, 오, 야, 이게 또 나왔어. 야, 이러다 진짜 세트 다 모으는 거 아니야? <laughs> 어, 신기하네. 자, 마비나의 얼음 같은 손길 배틀 건틀렛. 오, 지금 제가 마비나 벨트랑 마비나 갑옷까지 먹어놨어요. 그래서 이제 세 번째로 지금 직득을 하는 건데, 야, 이러다가 진짜 다 모으는 거 아니야? <laughs> 자, 일단은 뭐 가지고 있, 있어 볼게요. 뭐 모으면 한번 써보지 뭐. 아까 우리가 강함 만들어 보자 했잖아요. 딱 이 소켓짜리가 하나 나왔어. 뭐 exceptional 아이템이긴 한데 그냥 한번 만들어 보죠. 룬이 얼마 안 들어가니까. M, T를. 뭐 다른 거 볼 거 없고 강타 확률 이십오 퍼센트 이것만 보고 그냥 한번 써볼게요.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죽어! 씨! 죽어버려!